오늘 본문 말씀을 조금 앞서는 마태복음 십오 장 끝부분에 보면 예수님께서 떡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로 여자들과 아이들 말고도 사천 명이나 되는 무리가 모두 배불리 먹고 그 남은 조각이 일곱 광주리에 차는 놀라운 이적 기사를 행하신 후에 무리를 흩어 보내시고는 배를 타시고 마가단이라고 하는 지경으로 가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먼저 갈릴리 호수를 배로 건너오시고 제자들은 아직 뒤이어 건너오기 전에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함께 예수님을 시험하러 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에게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주기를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대답하시기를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는 그들을 떠나가셨습니다. 예수님에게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달라고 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의도는 무엇이며 그들에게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는 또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의 궁극적 의도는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 것이었고 예수님을 죽일 구실을 얻기 위하여 그를 함정에 빠뜨리는 것이었으며 그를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즉 예수님께서 하늘로부터 오셨음을 증명할 어떤 초자연적인 증거를 보여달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이전에 이미 여러 가지 놀라운 이적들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계속해서 따라다니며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요구했는데 그것은 예수님께서 한 번이라도 실패할 때를 노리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사 절에 보면 어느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 것을 보시고는 그 마른 손을 고쳐주신 일이 있습니다. 그러자 바리새인들은 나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예수님을 죽일까 의논했습니다.
그리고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셔서 그가 말하고 보게 되자 바리새인들은 그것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된 것이라고 하며 예수님의 하늘로부터 오는 능력을 애써 부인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여전히 예수님에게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때 이미 예수님께서는 대답하시기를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후에도 예수님께서는 많은 이적 기사를 연달아 행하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고 온갖 병든 자와 장애인들을 고치셨으며 귀신 들린 이들에게서 귀신들을 내쫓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은 또 예수님을 찾아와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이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그것도 방금 전 떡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로 사천 명 이상이나 되는 무리가 배불리 먹고도 남은 조각이 일곱 광주리나 차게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평소에 그들과 대립관계에 있던 사두개인들까지 대동해서 함께 주님을 찾아와서 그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믿음을 보다 확실하게 하기 위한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예수님이 단 한 번이라도 실패하기만 하면 그것을 구실로 예수님을 잡아 죽일 기회를 얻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 앞에서 굳이 그들이 요구하는 표적을 행하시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오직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것이 없다고 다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나의 표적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옛날 호전적이고 잔인했던 왕국 아시리아의 악독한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는 명령을 받은 요나가 그 명령을 거역하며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도망하려고 배를 탔지만 그 배가 큰 폭풍우를 만나고 요나는 바다에 던져졌다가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죽은 것이나 다름없었는데 사흘 만에 하나님께서 그 물고기로 하여금 요나를 토해내게 하셔서 살아난 것 아닙니까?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는 내가 무슨 표적을 보인다고 해서 너희가 믿겠느냐? 너희가 원하는 것은 오직 내가 죽는 것 아니냐? 그래, 너희가 원하는 대로 나는 죽을 것이다. 그러나 죽더라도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던 요나가 사흘 만에 죽지 않고 나온 것처럼 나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것 외에 내가 진정 하늘 아버지로부터 왔음을 보일 수 있는 표적, 표적이 어디 있겠느냐 하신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흉계를 일축하기는 하셨지만 그들로 말미암을 위험에 대해 예수님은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겪으시게 될 위험이 아니라 제자들의 믿음에 끼칠 악영향을 깊이 우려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던 중 제자들이 뒤따라 배를 타고 도착하자 예수님께서는 본문 육 절에서 보는 대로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경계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이란 본문 십이 절에서 밝히고 있듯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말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도대체 어떤 자들이었기에 예수님께서 그들의 교훈을 주의하라 하신 것이겠습니까? 먼저 바리새인들을 봅니다. 그들은 유대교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율법의 정교한 해석과 엄격한 준수에 대한 열심으로 평판이 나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식의 순수성을 지키고 십일조나 안식일을 준수하는 데 철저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전통과 삶의 양식, 소위 장로들의 유전에 충실하려고 힘썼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리새인들은 보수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엄격한 율법 준수는 종종 사랑이 결여되어 있었으며 그래서 율법주의가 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지적하신 대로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려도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으므로 형식주의에 흐르고 말았습니다.
율법의 내용적 실천보다는 외적 과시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일에 더 관심하게 됨으로써 외식하는 자들이라는 비판과 회칠한 무덤 같다는 혹독한 질타를 피할 수 없었고 위선자의 대명사처럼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곧 외식이라고 규정하셨습니다. 그러면 사두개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그들은 바리새인들과는 무척 달랐습니다. 예수님을 잡아 죽이기 위해 일시적으로 한 뜻이 되었던 것 외에는 사두개인들은 언제나 바리새인들과 대립적인 입장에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종교적 관심보다는 세속적, 정치적 관심이 더 강했습니다. 그들은 제사장들이나 귀족들과 깊이 연계되어 있었으며 성전과 산헤드린 공회에서 권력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현상 유지를 지지했으며 그러기 위해 지배자 로마와도 타협하고 협력하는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들은 현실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또한 합리주의자들이었습니다. 스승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고 논쟁과 토론을 덕으로 여겼습니다. 자연히 그들은 자유주의에 물들었고 신앙적으로는 회의주의에 빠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영이 육신과 함께 소멸하는 것이라며 영혼의 불멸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육체의 부활도 죽음 후의 삶도 천사나 영의 존재도 믿지 않았습니다. 이런 점에서 그들은 바리새인들과는 정반대의 입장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팔 절은 그 사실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사두개인들은 성결의 법, 성전 의식, 안식일 준수 등 모든 중요 사항에 있어서 바리새인들이나 랍비들과 생각을 달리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은 참된 신앙은 결여된 정치 참여주의자들, 현실 참여주의자들이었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정치적인 것으로 여기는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두 상반된 신앙 형태가 다 문제가 있는 것이고, 그러한 사고들은 누룩처럼 소리 없이 삽시간에 퍼지기 쉬운 것이며, 그로 말미암은 사상적, 신앙적 오염과 부패가 얼마나 해악한 것인가를 깨우쳐 주시고자 엄히 경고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얼마나 못 알아듣고 엉뚱한 반응을 보였는지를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육 절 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합니다. 이때 제자들은 너무나 일상적 삶, 육신적 염려, 떡을 먹는 일에 대한 관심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이미 먹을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구할 수 없는 빈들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셔서 오천 명 이상의 군중의 배고픔을 놀랍게 해결해 주신 적이 있고, 또 떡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로 사천 명 이상 되는 사람들을 풍족히 먹이심으로써 주님과 함께 있는 한 먹을 걱정 같은 것은 할 필요가 전혀 없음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작은 제자들은 여전히 떡 걱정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는 그런 염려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나라 일, 영적인 일을 생각하는 단계에 들어가 있어야 할 그 제자들이 아직도 세상적 걱정, 육신적인 일에 매여 있었으므로 누룩 이야기가 나오자 그 누룩이 신앙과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영적 교훈은 생각하지 못하고 곧바로 누룩? 아, 떡! 아차, 떡 사오는 것 잊었구나. 아이고, 이거 한 끼 굶게 생겼으니 어떡하지? 하는 생각밖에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런 제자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를 딱하게 여기신 예수님이 그래서 하신 말씀이 본문 팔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주운 것이 몇 바구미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이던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러한 꾸중을 듣고서야 비로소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룩을 말씀하신 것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았다고 본문 십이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제자들의 사고와 신앙 상태 속에서 우리는 제자들이 주의해야 할 또 하나의 누룩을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 하면서도 그가 베푸시는 많은 능력과 은혜를 목격하면서도 그 안에서 삶의 염려가 놀랍게 해결됨을 보면서도 여전히 육신적, 물질적, 세상적 관심사의 단계에 머물러 있으며 영적인 것이나 하나님의 나라 일에 관심하는 차원으로 성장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주의하라 하신 이 누룩들은 오늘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앙을 위해서뿐 아니라 한국교회 전체를 위해서도 경계하고 제거해야 할 요소들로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우리는 한국 교회를 그르치는 누룩들로서 적어도 세 가지 성향을 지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는 바리새주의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성향을 따르는 사람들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굳게 믿고 성경 말씀의 절대적 진리성을 신봉합니다. 그들은 인간의 죄성과 타락성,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유일성을 강조하며 성수주일, 십일조, 새벽기도, 성경 공부, 선교에도 열심입니다. 그러나 그 철저성에 종종 사랑이 동반되지 못함으로써 개인주의적이며 율법주의적이고 형식적이라는 비판을 받곤 합니다. 타인에 대한 교리적 정조에는 능하지만 사회적 책임성은 희박하게 되기 쉽습니다. 이런 성향의 교회들이 우리 한국교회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성향의 교회들을 따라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주의하라 하신 누룩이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신앙을 정치적 차원으로 이해하고 현실 참여를 부르짖는 성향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한국교회의 사두개주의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사회 각 계층, 영역, 기관에서 주요 위치와 권리를 장악하고 상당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기도 하며 또 현실적인 문제들에 구체적으로 관심하고 관여함으로써 종종 국민의 권익을 지키는 일에 기민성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반면 그들은 사상적으로는 합리주의, 신앙적으로는 자유주의의 경향이 강합니다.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됨이나 진리로서의 절대적 권위에 대한 믿음이 약하거나 아예 없기도 합니다. 영혼의 불멸, 부활, 영생, 천사, 성령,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그의 기적 행하심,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만유의 창조 등 숱한 성경의 증거들에 대하여 회의적입니다. 성수주일, 성결한 삶, 예배, 기도, 전도 등에 대해 냉소적입니다. 극단적으로 말하면 그들에게는 신앙은 없고 정치 활동 또는 사회 활동만 있습니다. 이러한 성향의 교회들도 한국교회에 있습니다. 그러한 성향의 교회 또한 우리가 닮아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주님께서 주의하라고 하신 누룩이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깊고 참된 의미와 진리를 바로 알고 그대로 실천하며 사는 일에 관심하기보다는 세상적 복을 누리는 일에 온통 주력하는 소위 기복주의 성향입니다. 그런 성향의 사람들은 때로는 그 어떤 교인들보다도 열심히 모이고 뜨겁게 기도하고 헌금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유일한 목적 또는 일차적인 목적이 그저 자기 사업 잘 되고 세상적으로 잘 사는 복 받는 데에 있다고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 기복신앙을 강조해서 커진, 세계적으로 커진 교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성향의 교회, 우리는 눈 돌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주님께서 꾸중하신 믿음 적은 제자들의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형태의 성향들로 기울어진, 기울어진 교회들은 모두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주님께서 주의하라 하신 누룩들에 의해 부패한 교회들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 누룩들을 우리에게서 제거해 버려야 합니다. 개개인이 바른 신앙을 갖기 위해서든, 교회가 참 교회로 서기 위해서든 우리 모두에게서 이 바리새인의 누룩과 사두개인의 누룩과 믿음 없는 제자들의 누룩은 반드시 사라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 개개인과 우리의 교회는 어떤 누룩에 의해 오염되었는가를 주의 깊게 살피고 단호하게 척결함으로써 바른 신앙, 참된 교회를 이루어가야 하겠습니다. 한국적 바리새주의의 장점인 성경적 복음적 신앙의 철저성, 사두개주의의 강점인 현실 문제에 대한 폭넓은 관심과 사회적 책임성, 기복주의의 특징인 뜨거운 열심은 받아들이고 지켜나가되 바리새주의의 율법주의와 그 위선, 사회적 책임성에 대한 무관심, 사두개주의의 세속주의 불신앙, 기복신앙의 천박한 자기중심적 복추구는 결연히 떨쳐버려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한국 교회를 살리는 길이고 한국 사회를 치유할 수 있는 가능성이며 나라와 민족을 중흥하게 하는 힘이 되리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로 택하시고 불러주셨는데 이 세상은 너무나 험하고 악하며 또 이 세상의 온갖 괴악한 누룩들이 쉴 새 없이 저희들의 신앙을 변질시키고 부패시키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저희가 주의해야 할 누룩들이 어떤 것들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 새롭게 깨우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깊이 마음에 간직하며 저희가 이 세상의 그 어떤 누룩에도 물들지 않는 참된 신앙의 소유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은 언제 어디서나 무엇에 앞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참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